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에서 온 선물 상자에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내용이 뉴욕타임스에 보도가 됐습니다. 어떤 사연의 내용이냐면요, 1960년대를 시작으로 해서 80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독재 정권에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웠고 가난했습니다. 가난했던 시절이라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많았고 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절에 미국의 평화봉사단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는 병을 고쳐주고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학생들에게는 영어도 가르쳐주고 다양한 교육을 통해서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은 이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감사를 보답하기 위해서 당시에 수천 명에 이르는 평화봉사단원들 가운데 512명의 연락처를 찾아내서 감사의 선물을 보냈다는 소식입니다. 당시 한국평화봉사단으로 왔을 때는 20, 30대의 젊은 단원들이었지만은 50년이 지난 지금은 세상을 떠나신 분들도 계시고 생존해 계신 분들은 대부분 70, 80대인지라 코로나에 취약한 연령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국에서 보낸 마스크 100장과 항균 장갑이며 홍삼 캔디 그리고 은수저 등을 보냈습니다. 시기적으로 아주 귀중한 선물이었기에 이분들은 한국에서 날아온 선물 박스를 자신들의 건강을 확인하고 염려해주는 생존 박스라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감동의 눈물의 소식입니다. 이 소식들이 뉴욕타임스는 물론이고 미주 지역 언론에도 보도가 되다 보니까 미국인들이 대한민국을 칭송하는 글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준 것은 금방 잊어버리지만은 받은 것은 잊지 않고 은혜를 갚는 민족이다. 한국인들이 세상에서 가장 성실하고 근면한 국민성을 가지고 있다. 내가 기억했던 코리안들은 가난했던 시절에도 예의 바르고 품위를 잃지 않는 정직한 사람들이었다. 이번 코로나 대응에서 세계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기계라는 것을 만들 줄 몰랐던 한국이 이젠 자동차 강대국이 되어가고 있다. 외투가 없어서 추위에 떨던 나라가 세계 최고의 섬유산업 국가로 부상하고 있다. 이렇게 한국인과 대한민국을 칭찬하는 글들이 끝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해도 한국인들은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동포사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대한민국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았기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고 또한 도움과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를 실천할 줄 아는 민족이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만들어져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이 위대하고 존경스러웠던 것도 바로 우리에게 했던 헌신과 희망의 봉사 정신이 세계인들과 나누었기에 만들어진 것이라고 봅니다. 이젠 그 역할을 대한민국이 나누고 있기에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